안녕하세요. 김민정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의 집회 사역에 대해서 여러분과 좀 어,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어, 지난 삼 년 동안 제가 여러 가지 이유로 어, 집회를 쉬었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요. 올해 일월 달에 이제 기도하면서 올해는 조금씩 좀 사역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일월 달부터는 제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회 요청을 이메일로 또 전화로 이렇게 주시기를 하는데, 어, 제가 사실 그거를 어, 모두 다 놓치지 않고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다른 사역들도 있기 때문에 물론 놓친 적은 없지만 또 조금 늦게 대답을 해드리는 경우도 있고 해서 조금 더 원활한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어, 구하려고 여러분과 이렇게 어, 유튜브를 켜게 됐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육지에 비행기를 타고 나가서 여러 가지 이제 뭐 하루 전날 가서 묵었다가 교회와의 약속이니까 혹시라도 결항이 되거나 또 연착이 되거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날 가서 어, 집회를 하고 오고 이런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집회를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월 달에 이미 구월 말까지 마감이 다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정말 간절하게 필요한 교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방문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겨서 고민을 하다가 조금 더 받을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에게 말하자면 이제 아, 공지를 드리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어, 개인적으로 전화를 받아서 여러분과 소통을 하는 것보다 일단 저를 도와주시는, 사역적으로 도와주시는 어, 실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실장님의 전화번호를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궁금한 점이 있다면 그 실장님과 먼저 소통을 하시고 어, 그 실장님이 저와 스케줄이나 이런 내용들을 조금 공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어, 더보기란에다가 이제 newsong 삼오 네이버 점 컴을 제가 이 사역 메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화 통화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메일로 주시면 또 그 이메일에 답변을 해드리고 하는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구월이면 사실 조금 너무 멀잖아요. 근데 그때 가가지고 교회적인 스케줄이 또 저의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 조금 디테일하게 스케줄을 잡는 거는 어렵다 하더라도 그럴 경우에는 일단 그 구월 안에 혹은 시월 안에 그 교회에 방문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조금 임박해서 정확한 스케줄을 픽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넉넉한 스케줄을 가지고 연락을 주시면 좋겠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 마음의 소원인 것은, 좀 소망사항인 것은, 어, 제가 이제 제주에 있으니까 제주에 있는 교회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어서 제주에 있는 교회들도 같이 이제 집회를 다닐 수 있으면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근데 아마도 제주에 계신 교회 분들이 어, 제가 제주에 있는 거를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좀 소통을 하는데요. 어, 근데 제주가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요. 근데 제가 운전해서 갈 때는 사실은 저희 집이 완전 동쪽 끝에 하도리에 있는데 한 시간 이십 분 정도가 제가 이제 왕복하는 맥스인 것 같고, 또 저녁에 갈 때는 어, 제주도는 가로등이 거의 없어가지고 아주 큰 길을 제외해 놓고는 제가 밤길 운전이 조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조금 감안을 해서 뭐 완전 서쪽일 경우에는 심지어는 두 시간도 걸리니까 그거는 뭐 서울로 치면 대전 정도를 제가 운전해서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제가 가능한 범위 안에 있는 반경 안에서는 조금 그래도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그 제주에서는 뭐 서울, 부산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그냥 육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육지에 나갈 경우에 항상 저는 전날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어, 교회와의 또 성도들과의 약속인데 제가 뭐 늦게 도착하거나 도착을 못한다거나 그러면 교회에 사실 큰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전날 안전하게 도착을 해놓고 거기 숙소에서 이제 다시 출발을 해서 그 시간에 맞춰서 가게 됩니다. 근데 제가 차도 여기 있고 모든 뭐 집도 여기 있고 하다 보니까 아, 그 육지에 올라가서 머물거나 거기서 갈 때는 뭐 택시를 이용을 하거나 여러 가지 이제 비용 문제가 발생을 해서 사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저도 그냥 좀 꺼려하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원하시는 교회 또 사역자분들이 많이 있으셔서 이제 조금 오픈을 해서 이제 사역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미 구월 달까지 차 있는 스케줄이 있지만 약간의 빈틈이 있어요. 어, 사월까지는 이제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을 만큼 꽉 차 있지만 오월 달부터는 구월까지 조금 그래도 약간의 빈틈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스케줄이나 여러 가지 여건이 적합하다면 조금 더 여러분과 만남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참고하시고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제 그 신청하실 수 있는 이메일, 또 우리 실장님과 전화 통화하실 수 있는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또 연락 주시면 어, 서로가 이제 스케줄이나 여러 가지 여건이 맞을 때 함께 여러분을 만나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역을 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그러면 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또 연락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의 교회 정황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 설명해 주신 거 안에서 제가 잘 좀, 어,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릴 수 있도록 돕도록 하겠고요. 또 여러분이 사역을 위해서, 어, 이메일을 주실 때는 여러분의 교회 이름, 또 주소, 뭐 혹은 담임 목사님의 성함 이런, 이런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이름이 너무 많고 또 같은 지역에도 심지어 같은 이름을 가진 교회들이 많기 때문에 좀 혼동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교회가 어떤 교회, 어느 주소에 있는 교회인지를 분별하기 위해서 그런 내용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강의 내용, 또 강의를 몇 타임을 원하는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기를 원하는지, 또 주요 대상이 봉사자만인지, 아니면 구역장을 포함하는 건지, 아니면 일반 성도를 향한 건지, 아니면 주일 뭐 오후 예배인지, 주일 예배인지, 이런 것들을 분류를 해주셔야 제가 이제 강의를 준비할 때, 어, 거기에 가장 적합한 메시지를 준비할 수 있으니까요. 자세하게 여러분들의 교회 상황을, 어, 적어주셔서 함께 좀 상의하면서 정말 필요로 하는 내용들이 잘 효과적으로 전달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제가 부산 그 조금 위쪽에 있는 양산이라고 하는 곳에 집회를 다녀왔는데, 어, 정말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분들에게, 어, 필요한 메시지, 또 어떤 마음의 동기부여할 수 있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요새는 제가 이제, 어, 기도문과 관련해서도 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주로 많이 하는 것이 뭐 북토크를 하기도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녀기도 백 이 내용을 가지고 자녀를 어떻게 양육할 것이고, 어, case by case로 제가 경험했던 그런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어, 애기 엄마들과 또 뭐, 어, 자녀가 뭐 장년도 있을 수 있죠. 그런 부모님들과 함께 북토크를 통해서도 은혜를 많이 나누는데 그거를 강의로 해서도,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적인 부분, 또 기도에 관련된 부분, 자녀에 대한 부분, 또 새가족에 대한 부분 조금 더 폭넓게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어, 필요하실 경우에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조금, 어, 어, 편안한 루트로 접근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물론 뭐 원하시는 그것을 제가 다 부응해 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제 건강상의 이유도 있고 여러 가지 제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이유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와중에 또 가능한 또 한 교회가 있다면 또 찾아뵙기를 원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조금 편안한 루트로 이렇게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올 한 해도 어, 벌써 삼 개월 가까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사역은 어떠신지 궁금하고 또 일월, 이월, 또 삼월 초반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아직 많은 개월이 남아 있으니까요. 또다시 공부하고 기도하고 또 열정을 가지고 다가간다면 여러분의 일련의 사역이 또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빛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늘 멀리 있지만 기도로 응원하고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